1929년 10월 월스트리트에서 지옥문이 열렸습니다. 단 하루 만에 1290만 주가 팔려나갔고 사람들은 창문에서 뛰어내렸으며 평생 모은 돈이 한순간에 증발했죠. 더 무서운 건 이게 시작에 불과했다는 겁니다. 향후 10년간 실업률 25%, 9,000개 은행 파산, 그리고 제2차 세계대전까지 이어지는 악몽이 펼쳐졌거든요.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그리고 우리는 지금 같은 함정을 향해 걸어가고 있는 건 아닐까요? 오늘은 세계를 뒤흔든 대공황의 진실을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야기는 1918년부터 시작됩니다. 제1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미국은 폭발적인 경제 성장을 경험했어요. 승리한 군인들이 돌아왔고 전쟁 중 사회에 진출한 여성들과 함께 전후 경제는 급성장하기 시작했죠. 이 호황과 문화적 변화가 만나면서 역사상 가장 화려한 시대가 열렸습니다. 바로 광란의 1920년대였습니다. 디트로이트에서는 헨리 포드가 혁명을 일으키고 있었어요. 그의 포드 모델 T는 이동식 조립 라인으로 자동차 산업을 완전히 바꿔놨습니다. 컨베이어 벨트 위에서 수십 명이 각자 한 가지 부품만 조립하는 방식이었죠. 효율이 엄청나게 올라갔고 자동차 가격도 급락했습니다. 1910년 1,040만 원 하던 차가 1924년에는 390만 원으로 떨어졌어요. 무려 63%나 싼 겁니다. 1927년까지 1,500만 대의 모델 T가 생산됐고 부자들만 타던 자동차가 이제 일반 대중도 살 수 있게 됐죠. 많은 기업들이 포드의 방식을 따라했습니다. 라디오, 세탁기, 냉장고 같은 신제품들이 대량으로 쏟아져 나왔고 라디오 광고가 발전하면서 본격적인 소비주의 시대가 열렸어요. 사람들은 모두 최신 제품을 원했죠. 문제는 돈이 없단 거였습니다. 하지만 은행들이 해결책을 제시했어요. 바로 쉬운 대출이었습니다. 지금 돈이 없어도 괜찮아요. 월 6,700원만 내면 새 냉장고가 당신 것입니다. 미래의 돈으로 지금 물건을 사는 시대가 온 겁니다. 시대는 정말 좋았습니다. 젊은이들은 파티를 즐겼고 재즈가 거리를 가득 채웠어요. 1920년 금주법이 시행됐지만 오히려 불법 술집이 성행했고 파티는 더 커졌고 도덕관은 더 느슨해졌죠. 여성들은 짧은 치마를 입고 담배를 피우며 전통을 거부했습니다. 플래퍼라고 불리는 이 새로운 여성상이 등장했고 모두가 자유롭고 행복해 보였어요. 적어도 표면적으로는 말이죠. 그런데 월스트리트가 새로운 놀이터가 되기 시작했습니다. 진짜 돈은 주식시장에서 번다는 소문이 퍼졌거든요. 1921년부터 1929년까지 단 8년 만에 미국 주식시장은 6배나 성장했습니다. 전후 경제 호황, 쉬운 대출, 신제품 수요가 모두 합쳐진 결과였죠. 주식으로 일확천금을 벌었다는 이야기가 입에서 입으로 퍼졌어요.
옆집 아저씨가 한 달 만에 2배를 벌었대. 회사 동료도 주식으로 집을 샀대. 심지어 구두닦 소년도 주식 팁을 나눴습니다. 전설적인 투자자 조지프 케네디는 구두 닦기 소년이 자신에게 주식 조언을 하는 걸 듣고 즉시 모든 주식을 팔았다고 해요. 구두닦이까지 주식 얘기를 하면 거품이 터질 때가 온 거다라고 판단한 거죠. 하지만 대부분은 그런 경고를 무시했습니다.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저축한 돈을 모두 주식에 쏟아부었고 심지어 대출까지 받아서 투자했어요. 주가는 계속 올랐고 욕심도 함께 커졌습니다. 여기서 위험한 신호가 나타났습니다. 사람들이 주식을 사는 이유가 바뀐 거예요. 초반에는 이 회사가 좋은 제품을 만드니까 투자하자였는데 이제는 주가가 계속 오르니까 사자가 됐죠. 회사 실적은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가격이 더 이상 기업 가치가 아니라 비이성적인 기대감으로만 올라가는 전형적인 거품이었습니다. 주가는 계속 최고치를 경신했지만 뭔가 이상한 일이 벌어지고 있었어요. 1920년대 중반부터 실물 경제와 제품 수요는 급격히 둔화되기 시작했거든요. 유럽은 제1차 세계대전의 상처에서 아직 회복하지 못했습니다. 독일은 막대한 전쟁 배상금에 허덕이고 있었고 프랑스와 영국도 전쟁으로 황폐해진 경제를 재건하느라 바빴죠. 새로운 소비재를 살 여력이 없었고 세계 무역이 정체됐습니다. 미국 내에서도 문제가 생기기 시작했어요. 대부분의 미국인들이 이미 자동차를 샀고 냉장고를 샀고 라디오를 샀습니다. 더 이상 살 게 없었죠. 수요가 포화 상태에 도달한 겁니다. 공장들은 여전히 제품을 쏟아냈지만 재고만 쌓였어요. 하지만 사람들은 이런 경고를 무시했습니다. 여전히 낙관적이었고 주식은 계속 오를 거라고 믿었죠. 극도의 탐욕과 비현실적인 환상이 공중을 가득 채웠습니다. 더 위험한 건 증거금 거래였습니다. 쉽게 말하면 빚내서 주식 사는 거예요. 레버리지라고도 하죠. 사람들은 실제 주식 가격의 10%에서 40%만 내고 나머지는 대출로 주식을 샀습니다. 예를 들어 133만 원짜리 주식을 사고 싶은데 13만 원밖에 없다고 쳐봅시다. 괜찮아요. 은행에서 120만 원을 빌리면 됩니다. 주가가 10% 오르면 주식 가치는 146만 원이 되고 빌린 돈을 갚고 나면 27만 원이 남죠. 원래 13만 원으로 시작했는데 27만 원이 됐으니 수익률 100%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주가가 10% 떨어지면 어떻게 될까요? 주식 가치는 120만 원이 되고 빌린 돈을 갚고 나면 0원입니다. 원금을 전부 날리는 거예요. 20% 떨어지면 빚만 남습니다. 1929년까지 미국 소비자 부채의 40%가 주식 구매에 사용됐어요. 전체 가계 빚의 거의 절반이 주식 투기에 들어간 겁니다. 이건 시한폭탄이었습니다. 같은 해 미국은 허버트 후버라는 새 대통령을 선출했어요. 그는 취임 연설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어떤 나라 역사상 그 어느 때보다 빈곤 퇴치에 가까이 다가갔습니다. 가난한 집은 우리 사이에서 사라지고 있어요. 사람들은 환호했죠. 정말로 빈곤이 사라지는 유토피아가 온 것처럼 보였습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주식시장 급등은 건전하고 번영하는 경제의 신호였어요. 모두가 부자가 되는 시대가 왔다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곧 모든 게 무너질 참이었습니다. 1929년 10월 24일 목요일 아침, 검은 목요일이 찾아왔습니다. 장이 열리자마자 이상한 일이 벌어졌어요. 주식을 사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모두가 팔기만 했죠. 가격이 폭락하기 시작했고 1290만 주가 매도되면서 시장 전체가 12% 하락했습니다. 당시로서는 상상할 수 없는 규모였어요. 월스트리트는 아수라장이 됐습니다. 중개인들이 비명을 질렀고 투자자들이 울부짖었으며 어떤 사람은 그 자리에서 심장마비로 쓰러졌죠. 거래소 밖에는 폭동을 우려한 경찰이 배치됐습니다. 사람들은 패닉에 빠졌어요. 그런데 더 큰 재앙은 그 다음 주에 찾아왔습니다. 10월 28일 월요일, 검은 월요일에 시장은 13% 더 폭락했고 10월 29일 화요일, 검은 화요일에는 12% 더 폭락하며 1640만 주가 매도되는 새로운 기록을 세웠죠. 단 5일 만에 주식시장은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결과는 참담했어요. 단 2주 만에 주식 가치의 3분의 1이 증발했고 300억 달러, 약 40조 원이 사라졌습니다. 당시 미국 GDP의 거의 3분의 1에 해당하는 금액이었죠. 돈을 빌려서 주식을 산 사람들은 완전히 망했습니다. 평생 모은 돈을 한순간에 잃었고 빚만 남았어요. 절망에 빠진 사람들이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비극이 이어졌습니다. 한 유명한 투자자는 고급 호텔 옥상에서 생을 마감했는데 그의 주머니에는 빈 지갑과 40센트, 약 540원만 남아 있었어요. 며칠 전까지 수백만 달러를 가졌던 사람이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주식시장 폭락이 대공황의 원인이라고 생각하지만 이건 절반만 맞는 얘기예요. 주식시장 폭락은 경기 침체를 촉발했지만 진짜 문제는 따로 있었습니다. 진짜 원인은 은행 시스템의 붕괴였어요. 당시 미국의 많은 은행들은 소규모 독립은행이었고 이 은행들이 사람들에게 주식 투기를 위한 대출을 너무 많이 해줬거든요. 주식시장이 무너지자 이 은행들도 하룻밤 사이에 무너졌습니다. 대출을 받은 사람들이 파산했으니 은행도 돈을 받을 수 없었던 거죠. 더 큰 문제가 있었어요. 당시에는 예금자 보호 제도가 없었습니다. 은행이 망하면 그 은행에 맡긴 돈은 그냥 날아가는 거였어요. 한 푼도 돌려받을 수 없었죠. 평생 모은 저축이 하루아침에 사라지는 겁니다. 많은 은행이 문을 닫았다는 뉴스가 퍼지자 사람들은 공황 상태에 빠졌고 아직 멀쩡한 은행에서도 예금을 찾아가기 시작했어요. 우리 은행도 곧 망할지 모른다. 지금 당장 돈을 찾아야 한다. 이게 뱅크런입니다. 1930년 12월 뉴욕에서 심각한 사건이 터졌어요. 미국 중앙은행이라는 이름의 은행, 뱅크 오브 유나이티드 스테이츠에 대한 거짓 소문이 돌았습니다. 이 은행이 누군가의 주식을 팔지 않는다는 헛소문이었죠. 사실이 아니었지만 불안한 시기에는 소문만으로도 충분했어요. 2만 5천 명 이상이 은행으로 몰려들었고 그날 하루에 300만 달러, 약 40억 원이 인출됐습니다. 공포가 전염병처럼 퍼졌고 사람들은 밤새 추운 겨울 날씨에도 은행 앞에 줄을 섰죠. 더 큰 규모의 뱅크런을 감당할 수 없다고 판단한 뱅크 오브 유나이티드 스테이츠는 문을 닫았습니다. 단기 대출 지원도 받지 못했고 결국 완전히 파산했어요. 이 은행 하나가 무너지면서 5억 5천만 달러, 약 7,300억 원의 예금이 증발했습니다. 대공황 당시 손실된 총 예금의 3분의 1이 이 은행 하나에서 나온 거예요. 이 사건은 은행업계 전체에 충격을 줬습니다. 다른 은행들도 살아남기 위해 필사적으로 대출을 회수하고 자산을 매각하며 현금을 확보하려 했죠. 기업들에게 빌려준 돈을 당장 갚으라고 했고 기업들은 운영 자금이 바닥나면서 공장을 닫고 직원들을 해고해야 했습니다. 사람들은 더 이상 은행을 믿지 않았어요. 집안 어딘가에 현금을 숨겨놓는 게 더 안전하다고 생각했죠. 매트리스 밑 벽 속 마당에 묻거나요. 결과적으로 미국의 통화 공급량은 1929년부터 1933년까지 31% 감소했습니다. 경제의 돈이 31%나 줄어든 거예요. 시장에 돌아다니는 돈이 3분의 1 가까이 사라진 겁니다. 이걸 디플레이션이라고 하는데 경제에 치명적이죠. 디플레이션이 일어나면 돈의 가치가 올라갑니다. 소비자들은 지금 사는 것보다 나중에 사는 게 더 싸다고 생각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소비를 미룹니다. 내일은 더 싸질 텐데 왜 오늘 사? 기업들도 투자를 안 해요. 물가가 계속 떨어지는데 왜 지금 공장을 지어? 빚진 사람들은 더 큰 부담을 지게 됩니다. 빌린 돈의 실질 가치가 올라가니까요. 모든 게 악순환이에요. 소비가 줄어들면 기업 매출이 감소하고 기업이 망하면 실업자가 늘어나고 실업자가 늘면 임금이 떨어지고 임금이 떨어지면 소비가 더 줄어듭니다. 끝없는 하향 나선이죠. 추락하는 비행기처럼 경제가 계속 아래로만 떨어지는 겁니다. 그런데 이 모든 상황에서 연방준비제도, 즉 미국 중앙은행은 아무것도 하지 않았어요. 통화 공급량 감소와 은행 파산을 그냥 방치했습니다. 당시 연준 의장은 시장이 스스로 조정할 거라고 믿었거든요. 정부가 개입하면 안 된다. 시장에 맡겨라. 이게 당시 주류 경제학이었죠. 이건 중대한 실수였습니다. 많은 경제학자들은 연준이 적극적으로 대응했다면 대공황이 이렇게까지 심각해지지는 않았을 거라고 비판해요. 노벨 경제학상 수상자 밀턴 프리드먼은 대공황은 자본주의의 실패가 아니라 정부의 실패였다고 말했습니다. 연준이 해야 할 일을 하지 않았다는 거죠. 허버트 후버 대통령도 어떻게 해야 할지 몰랐습니다. 경제학 지식이 부족했고 효과적인 정책을 내놓지 못했어요. 그는 자발적 협력을 호소했죠. 기업들이여, 직원을 해고하지 마세요. 임금을 깎지 마세요. 하지만 기업들은 들은 척도 안 했습니다. 살아남기 위해 직원을 자르고 임금을 깎았죠.
대공황이 장기화되는 책임은 결국 후버에게 집중됐습니다. 주식시장 폭락 이후 고립주의와 보호무역주의 여론이 커졌어요. 우리끼리 살자. 외국 제품은 사지 말자. 1930년 후버 대통령은 스무트리 관세법에 서명했습니다. 이 법은 미국으로 수입되는 외국 제품에 대한 관세를 평균 20% 인상했고 어떤 제품은 40%에서 50%까지 관세가 붙었어요. 명분은 그럴듯했죠. 미국 농민과 산업을 외국 경쟁자로부터 보호하겠다. 미국인 일자리를 지키겠다. 당시 1000명이 넘는 경제학자들이 반대 청원서에 서명했습니다. 이 법안을 통과시키지 마십시오. 재앙이 될 겁니다. 하지만 정치인들은 듣지 않았고 법안은 통과됐어요. 결과는 참담했습니다. 25개국이 즉각 보복 조치를 취했죠. 캐나다는 미국 상품에 30% 관세를 매겼고 영국, 프랑스, 이탈리아, 독일도 똑같이 했습니다. 관세 전쟁이 시작된 거예요. 세계 무역은 급감했고 1929년부터 1934년까지 전 세계 무역량이 66% 감소했습니다. 3분의 2가 사라진 겁니다. 당시 무역이 미국 경제에서 차지하는 비중은 크지 않았지만 이 정책은 상황을 악화시킬 뿐이었어요. 다른 나라들도 경제 위기에 빠지면서 미국 제품을 살 수 있는 나라가 더 줄어들었으니까요. 모두가 가난해지는 게임이었습니다. 전체적으로 대공황은 10년 넘게 지속됐습니다. 현대 세계 역사상 최악의 경기 침체였어요. 숫자로 보면 그 참상이 더 명확해집니다. 다우존스 지수는 1929년 최고점에서 90% 폭락했고 100만 원이던 주식이 10만 원이 된 거예요. 900만 개의 저축계좌가 텅 비었고 9천 개가 넘는 은행이 파산했습니다. 전체 은행의 3분의 1이 사라진 거죠. 산업은 마비됐습니다. 공장들이 문을 닫으면서 대량 실업이 발생했고 미국의 실업률은 역사상 최고치인 24.9%에 달했어요. 일할 수 있는 사람 4명 중 1명이 일자리가 없었던 겁니다. 1200만 명이 넘는 미국인이 실업 상태였죠. 설상가상으로 미국 중부 지역에 극심한 먼지 폭풍이 몰아쳤습니다. 더스트볼, 먼지 사발이라고 불리는 이 재앙은 1930년대 내내 계속됐어요. 가뭄과 강풍이 결합하면서 농장의 표토가 날아갔고 먼지 구름이 하늘을 뒤덮었으며 대낮인데도 칠흑같이 어두웠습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요? 과도한 개간과 잘못된 농법이 원인이었어요. 농부들이 초원의 풀을 뽑아내고 밀을 심었는데 풀뿌리가 흙을 잡아주고 있었거든요. 가뭄이 오자 흙은 마르고 바람이 불자 날아갔습니다. 미국 역사상 최악의 인위적 생태 재앙이었죠. 당시 미국인의 3분의 1이 여전히 농업에 종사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 재앙의 영향은 엄청났어요. 수백만 명의 농민들이 농장을 버리고 캘리포니아로 향했습니다. 일자리를 찾아서 말이죠. 하지만 캘리포니아도 상황은 마찬가지였어요. 거리에는 노숙자가 넘쳐났고 빵을 받기 위해 줄선 사람들의 모습이 일상이 됐습니다. 수프 키친이라고 불리는 무료 급식소 앞에는 수백 명이 줄을 섰고 3,400만 명의 미국인이 소득 없이 살게 됐어요.
전체 인구 1억 2,300만 명의 27%였습니다. 전국에 판잣집 마을이 생겨나기 시작했죠. 골판지, 양철판, 나무 조각으로 만든 임시 거처였어요. 사람들은 이 마을들을 후버빌이라고 불렀습니다. 불명예스러운 대통령의 이름을 따서 붙인 거죠. 후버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됐다는 비아냥이었습니다. 상황이 이보다 더 나빠질 수 있을까요? 그런데 1932년 변화의 바람이 불기 시작했어요. 미국은 프랭클린 D. 루스벨트를 새 대통령으로 선출했습니다. 그는 국가를 위한 과감한 변화와 조치를 약속했고 우리가 두려워해야 할 것은 두려움 그 자체뿐입니다. 라는 유명한 연설로 국민들에게 희망을 줬죠. 루스벨트는 뉴딜 정책으로 대공황에 맞섰습니다. 취임 첫 100일 동안 그는 15개의 주요 법안을 통과시켰어요. 전례 없는 속도였죠. 빈곤층을 돕기 위한 여러 제도를 도입했습니다. 최저임금제, 초과 근무수당, 실업보험, 사회보장제도요. 이런 것들이 모두 이때 만들어졌어요. 은행 개혁도 단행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게 연방예금보험제도 FDIC였어요. 은행이 망해도 예금자의 돈은 정부가 보장해준다는 거였죠. 계좌당 2,500달러, 약 330만 원까지 보장했고 지금은 25만 달러, 약 3억 3천만 원까지 보장합니다. 이 제도 덕분에 뱅크런을 예방할 수 있었고 사람들은 다시 은행을 믿기 시작했어요. 증권거래위원회 SEC도 이때 신설됐습니다. 상장 기업에 대한 보고와 감독을 강화해서 주식시장의 투명성을 높이려는 목적이었죠. 기업들은 재무제표를 공개해야 했고 내부자 거래는 불법이 됐습니다. 루스벨트는 또한 대규모 공공사업을 시작했어요. 시민보존단 CCC는 300만 명의 젊은이들에게 일자리를 줬습니다. 그들은 숲을 조성하고 댐을 건설하고 도로를 닦았죠. 공공사업진흥국 WPA는 850만 명에게 일자리를 제공했고 학교, 도서관, 공항, 다리를 건설했습니다. 루스벨트의 뉴딜 정책은 은행 산업을 안정시키고 대중의 신뢰를 회복하는 데 기여했어요. 하지만 미국 경제가 완전히 회복되기까지는 여전히 시간이 필요했습니다. 1937년에는 경기가 다시 침체되기도 했죠. 미국만 위기였던 게 아니라 전 세계가 대공황의 영향을 받고 있었거든요. 독일에서는 히틀러가, 이탈리아에서는 무솔리니가 권력을 잡았습니다. 극단주의 정부들이 등장한 거예요. 경제 위기가 정치적 극단주의를 낳은 겁니다. 독일의 경우가 특히 심각했어요. 제1차 세계대전 배상금으로 이미 허덕이던 독일은 대공황으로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실업률이 30%를 넘어섰고 히틀러는 이 절망을 이용했죠. 내가 일자리를 주겠다. 독일을 다시 위대하게 만들겠다. 사람들은 그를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1939년 제2차 세계대전이 발발했어요. 아이러니하게도 대공황이 진정으로 끝난 건 이때였습니다. 전쟁으로 인한 군수 물자 수요가 폭증하면서 실업률이 드디어 10% 아래로 떨어졌거든요. 미국은 전쟁 수행을 위한 막대한 경기 부양을 받게 됐습니다. 탱크, 비행기, 총, 탄약, 군복, 식량을 만들기 위해 공장들이 24시간 돌아갔고 모두가 일자리를 얻었어요. 1944년 미국 실업률은 1.2%까지 떨어졌습니다. 거의 완전 고용 상태였죠. 경제학자들은 여전히 논쟁하고 있어요. 경제 재앙을 해결하기 위해 얼마나 많은 정부 개입이 필요한지, 뉴딜 정책이 실제로 얼마나 효과적이었는지에 대해서요. 어떤 사람들은 뉴딜이 대공황을 해결했다고 주장하고 다른 사람들은 전쟁이 해결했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대공황에서 얻은 교훈은 명확해요. 적당한 인플레이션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소폭의 안정적인 인플레이션은 소비자 지출과 기업 투자를 촉진하거든요. 연 2%에서 3% 정도의 인플레이션이 이상적이죠. 디플레이션은 경제를 죽입니다. 절대 디플레이션에 빠지면 안 돼요. 경기 침체 시 정부의 역할이 중요하다는 것도 배웠습니다. 시장에만 맡겨두면 안 돼요. 적극적인 개입과 지원이 필요하죠. 연준은 돈을 풀어야 하고 정부는 지출을 늘려야 합니다. 케인즈 경제학의 핵심이에요. 금융 시스템의 안정성이 핵심이라는 것도 알게 됐습니다. 은행이 무너지면 경제 전체가 무너지거든요. 예금자 보호, 적절한 규제, 중앙은행의 유동성 공급이 모두 필요합니다. 2008년 금융위기 때 정부가 은행들을 구제한 이유가 바로 이거예요. 보호무역주의는 해답이 아니라는 것도 배웠죠. 관세 전쟁은 모두를 가난하게 만들 뿐입니다. 무역은 제로섬 게임이 아니에요. 서로 협력하면 모두가 이익을 봅니다. 과도한 레버리지는 위험하다는 것도 깨달았습니다. 빚내서 투자하는 건 양날의 검이에요. 잘 되면 큰 수익을 내지만 잘못되면 파산하거든요. 1929년 그랬고 2008년도 비슷했습니다. 거품은 결국 터진다는 것도 알았죠. 이번엔 다르다는 말은 거의 항상 틀립니다. 주가가 계속 오른다고 해서 영원히 오르는 건 아니에요. 모두가 사고 있다고 해서 당신도 사야 하는 건 아닙니다. 과거로부터 교훈을 얻음으로써 우리는 현재 경제 시스템을 더 잘 이해하고 미래에 발생할 수 있는 잠재적 위험 요소들을 파악할 수 있어요. 결국 사람들을 파멸로 몰아넣은 건 탐욕이었습니다. 주식에 너무 높은 가격은 없다는 맹신, 은행들의 무분별한 대출, 규제 당국의 방치요. 이 모든 게 합쳐져서 재앙을 만들었죠. 모든 거품이 그렇듯이 과도하게 팽창한 시장은 항상 고통스러운 폭락이라는 동일한 결말을 맞이합니다. 역사는 반복되지 않지만 비슷한 패턴을 보여요. 인간의 탐욕과 공포는 변하지 않으니까요. 2008년 금융위기도 비슷한 패턴이었습니다. 부동산 거품, 무분별한 대출, 금융기관의 파산이요. 다행히 대공황의 교훈을 배웠기 때문에 2008년 위기는 대공황만큼 심각하지는 않았어요. 연준이 즉각 개입했고 정부가 은행들을 구제했고 대규모 경기 부양책을 펼쳤죠. 하지만 여전히 경계해야 합니다. 탐욕은 사라지지 않았고 거품은 언제든 다시 형성될 수 있으니까요. 비트코인 거품, 밀 주식 광풍, NFT 열풍이요. 새로운 형태의 투기는 계속 나타납니다. 역사를 기억하는 사람만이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을 수 있어요. 대공황은 90년도 더 전 일이지만 그 교훈은 지금도 유효합니다. 우리는 정말 과거의 실수에서 배웠을까요? 아니면 지금 이 순간에도 또다시 같은 함정을 향해 걸어가고 있는 걸까요? 주식시장이 연일 최고치를 경신할 때, 모두가 부자가 된다고 말할 때, 빚내서 투자하는 게 당연해 보일 때요. 우리는 잠시 멈춰서서 물어봐야 합니다. 이건 정말 지속 가능한가? 아니면 1929년의 반복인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